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기부여학과 추영우입니다. 오늘은 직원 없이 혼자서 일 년에 육십오억을 버는 사업가 저스틴 웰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 인 기업씬에서는 댄코와 함께 굉장히 유명한 인물인데 유튜브에 제대로 다뤄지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큰 돈 들이지 않고 일 인 사업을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사업 자동화에 관심 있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누가 어떻게 해서 어떤 마케팅 전략으로 성공을 했다라고 단순 명료하게 말씀드리는 것도 좋겠지만, 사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스토리가 있고 도전하는 과정에서 어떤 상황에서 그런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실행까지 옮기게 되었는가, 그런 포인트에서 더 많은 인사이트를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저스틴 웰시가 어떻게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리고 어떻게 육십억 규모까지 키울 수 있었는지 그 과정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원래 팔란티어라는 스타트업에서 인정받는 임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직원이 백오십 명 이상이었고 그들을 관리하는 임원 중에 한 명이었죠. 하지만 하루에 열여섯 시간이 넘는 근무 환경 탓에 결국 극심한 번아웃을 겪게 됩니다. 그가 말했던 것 중에 번아웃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번아웃은 일을 너무 많이 해서 오는 게 아니라고 해요. 번아웃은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통제력이 낮아지는 데서 온다고 했습니다. 그가 이런 말을 했던 이유는 하루 종일 미팅해야 됐고 협상을 해야 했고 맘대로 일을 쉬지도 멈추지도 못하는 상황에 노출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번아웃이 빠르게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어느 날 공황장애가 왔고 아내는 구일이를 불러야 할 정도였습니다. 공황장애 느껴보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일단 살아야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그래서 저스틴 웰시도 어쩔 수 없이 회사를 그만두고 새로운 커리어를 선택해야만 했죠. 이게 퇴사하기 전에 부업이든 뭐라도 만들어 놓고 그만두면 마음이 편한데, 퇴사부터 했기 때문에 앞으로 뭐 먹고 살지? 라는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기존에 다니던 스타트업엔 다시 들어가기는 싫고, 그렇다고 아무런 지식이 없는 사업을 시작하기도 겁이 났던 것이죠. 근데 저스틴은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회사에 삼천억 투자를 받은 경험도 있고 백삼십 명 이상의 직원들과 함께 일해본 경험도 있는데 이 경험이 누군가에겐 필요한 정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링크드인이라는 에스엔에스에서 그동안 자신이 스타트업에서 임원으로 활동하면서 회사를 키워나갔던 모든 썰을 풀게 됩니다. 근데 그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링크드인 플랫폼을 이력서 사이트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 하지만 저스틴은 다르게 봤습니다. 이건 단순한 채용 플랫폼이 아니라 개인이 스스로를 직접 브랜딩하고 사람들하고 소통할 수도 있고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키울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그는 링크드인을 제대로 활용하기로 마음 먹었는데 쉬웠던 건 아니었습니다. 그가 가장 먼저 했던 것은 링크드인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분석하는 거였어요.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글을 쓰고 활동할지 고민을 했습니다. 당시 그가 느꼈던 링크드인의 컨텐츠는 너무 형식적이었다고 했어요. 왜냐면 회사와 관련된 용어들, 비즈니스와 관련된 용어들 때문에 너무 딱딱한 분위기였다고 말하죠. 그래서 그는 기존의 사람들이 글을 쓰는 방식이 아니라 다른 방식을 적용해보기로 합니다. 그렇게 그가 찾은 방법은 다른 플랫폼에서 사용하는 글쓰기 방식이었어요. 예를 들면 트위터 같은 플랫폼에서 사람들이 사용하는 짧고 아주 강력한 글쓰기 방식을 채택했던 것이었죠. 첫 문장을 강렬하게 작성하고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단순한 정보 전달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용적인 비즈니스 팁을 공유했던 거예요. 이런 컨텐츠들이 처음에는 반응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의 컨텐츠가 큰 반응을 얻게 되었어요. 무려 사백만 회 이상 조회되면서 급속도로 퍼지게 된 겁니다. 이런 방식의 반복으로 수십만 명의 팔로워를 모을 수 있었고 지금 그의 팔로워는 칠십일만 명에 달합니다. 이런 반응과 현상들을 통해서 그는 링크드인에서도 충분히 영향력을 키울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계속해서 뭔가를 시도하다 보면 이런 순간이 가끔 찾아오죠. 진짜 되네. 이런 순간 말이죠. 이런 순간들을 포착하는 데에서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는 본격적으로 링크드인을 활용해서 개인 브랜드를 구축하기 시작해요. 단순히 어떤 회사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이렇게 나열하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정보와 인사이트를 제공하는 데 집중했죠. 그리고 이건 하나의 스킬인데요. 컨텐츠 마지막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문장으로 독자들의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이건 스킬 중에 하나인데 본질은 아니에요. 어쨌든 이런 전략을 꾸준히 사용하면서 댓글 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댓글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콘텐츠 노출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저스틴의 게시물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요즘은 인스타그램에도 매니챗이라는 자동 댓글 프로그램이 있는데 뭐 노출에 도움된다 안 된다 말은 많지만 전 아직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스틴 웰시는 더 많은 팔로워를 얻게 될수록 더 많은 비즈니스 기회를 얻기 시작했어요. 링크드인에서 영향력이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그에게 비즈니스 컨설팅을 요청하기 시작했던 거죠. 처음엔 무료로 질문에 답해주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서 유료 컨설팅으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왜 유료 컨설팅부터 시작했을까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전자책이나 강의를 만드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 말이죠. 그런데 그는 그런 방법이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위험하다고 생각했을까요? 이런 컨설팅을 통해서 고객의 심리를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에서 만들어진 전자책이나 강의는 사람들이 찾지 않는 제품이 될 확률이 높다고 말했습니다. 요즘 가장 많이 하는 오해 중에 하나가 시장을 제대로 설정하고 제품을 제대로 만들기만 한다면 성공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에 빠져 있다고 말하죠. 하지만 실제로 고객이 원하는 것은 직접 상대해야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일 대일 컨설팅과 같은 심층 서비스를 통해서 깊은 니즈를 찾아내야 한다는 거죠. 일상 속에서 정말 간단한 예를 들면 제가 떡볶이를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떡볶이가 조금 땡겨서 사람들은 떡볶이를 먹고 싶어하는 걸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럼 사람들이 떡볶이를 좋아하니까 맛있는 떡볶이를 만들어서 시장에 제공해야겠다. 나도 떡볶이 장사할래. 이렇게 접근하면 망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좀 더 고객과 가까이 접근해서 일반 떡볶이 말고 좀 더 자극적이고 느끼하면서도 짭짜름한, 그런데 향도 좀 느낄 수 있는, 이게 고객이 진짜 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라 엽떡을 원한다는 것까지 파고 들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전자책을 만들든지 강의를 만들든지 간에 그 고객의 심연까지 파고 들어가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야 팔린다고 하죠. 그래서 그는 가장 먼저 일 대일 코칭 서비스를 시작한 거예요. 코칭의 장점은 초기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말 그대로 무자본 창업이죠. 또 다른 장점은 사람들이 실제로 원하는 게 뭔지 시장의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빠르게 피드백을 받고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는 것이죠. 그가 컨설팅을 시작하기 전에 가장 집중했던 부분은 무엇을 팔 것인가를 고민한 게 아니라 내가 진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먼저 찾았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무엇을 팔까, 어떻게 돈을 가져올까 부터 생각을 하시는데 내가 시장에 제공할 수 있는 솔루션은 무엇인가 부터 생각을 해보시는 게 훨씬 빠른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얻게 되는 피드백을 하나하나 정리해서 전자책이나 강의로 확장하는 방법이 전 개인적으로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전자책이나 강의로 접근하면 좋은 반응을 얻기는 힘든 것 같습니다. 강의파리 소리 듣기 십상이죠. 강의파리 소리를 듣는 이유는 스스로 검증이 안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스스로 검증되어 있고 가르치는 방식대로 본인도 현재 자신의 사업이나 무언가의 효과를 보고 있다면 그것은 파리가 아니라 찐이라고 불러줘야 맞는 거죠. 그렇다면 이렇게 시장의 문제 해결 능력만 있다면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저스틴 웰시는 마케팅이 너무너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말하죠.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그는 어떻게 홍보했을까요? 먼저 링크드인에 글을 올려서 유입을 늘렸습니다. 그리고 링크드에서 관심을 가진 사람들을 트위터로 유도하고, 지금 X죠. 그리고 트위터에서 다시 이메일 구독으로 연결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메일을 통해서 고객과 직접 소통하면서 자동화된 세일즈 프로세스를 구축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전략으로는 고객이 직접 제품을 홍보하도록 유도했습니다. 제품을 구매한 고객들에게 피드백을 요청하고 성공 사례를 적극적으로 공유하면서 자연스럽게 더 많은 잠재 고객이 유입되도록 만든 것이죠. 이게 말이 어렵지만 referral 마케팅입니다. 여러분들 어플 사용하시다가 이 어플을 다른 친구들에게 소개하면 크레딧을 무료로 준다거나 그런 마케팅 경험하신 적 있으실 거예요. 저스틴도 마찬가지로 강의를 구매한 사람이 강의를 홍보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고 그 특정 링크를 통해서 가입되면 강의의 일부 수익을 쉐어하는 형태로 진행되는 마케팅인 거죠. 이걸 다단계 마케팅이라고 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마케팅 자체는 잘못이 없습니다. 제품의 퀄리티가 항상 문제죠. 이렇게 제품을 경험한 고객이 또 다른 고객을 불러오는 구조가 형성되면서 그는 점점 더 적은 노력으로도 지속적인 성장을 이끌어낼 수 있었어요. 저스틴은 말합니다. 결국 마케팅은 단순한 홍보 수단이 아니라 비즈니스가 스스로 확장되는 시스템을 만드는 과정이라고 말이죠. 아마 지금 일 인 비즈니스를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에 공감하지 않을 수 없으실 텐데요. 아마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 아, 나 혼자 할 수 있는 일에는 이 capa의 한계가 있어. 어떻게 하면 내가 직접 일하지 않고도 돈이 들어오게 만들 수 있을까? 즉, 어떻게 하면 자동화 수익을 만들 수 있을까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저스틴 웰시도 같은 고민을 했어요. 그는 업무를 하지 않는 순간에는 시간이 낭비되는 기분이 들었다고 하죠. 그래서 하루 종일 고객과 상담하고 콘텐츠를 만들고 비즈니스를 운영해야만 했는데 정말 하루 이십사 시간을 전부 일에 쏟아붓고 있지만 해야 되는 일은 끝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전에 직장을 다니던 삶과 크게 다를 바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스틴은 방법을 찾아내야만 됐어요. 더욱 효율적인 방법 말이죠. 그는 먼저 자신이 반복해서 하는 일을 분석했습니다. 고객들이 코칭 세션에서 하는 질문은 대부분 비슷했어요. 그래서 같은 내용을 여러 번 설명하는 대신 이걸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자고 생각한 것이죠. 그래서 그는 코칭에서 다뤘던 내용들을 정리해서 온라인 강의랑 전자책을 만들었던 겁니다. 이게 바로 그가 코칭에서 강의와 전자책으로 넘어갔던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자동화. 링크드인에 글을 쓰고 이메일을 수집하고 이메일에서 세일즈 레터를 보내고, 그렇게 새로운 고객이 구매를 하면 웰컴 이메일이 자동으로 발송되고, 이렇게 그는 더 이상 이십사 시간 일하지 않아도 꾸준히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요즘 전자책이나 강의는 너무나도 많죠. 희소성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 팔고 끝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고객에게서 신뢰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한 번 확 팔고 사라져버리는 의도라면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 사업하시는 분들이 원하는 것은 사라지는 비즈니스가 아니라 계속해서 축적되고 운영되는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비즈니스겠죠. 그리고 그 지속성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저스틴이 택한 방법은 자신의 고객들이 서로 교류하고 성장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만들기로 했어요. 커뮤니티가 생기자 사람들은 서로 네트워킹을 하고 자연스럽게 여기서도 저스틴의 추가적인 제품과 서비스가 판매되는 구조가 형성되게 된 것이죠. 자, 오늘은 저스틴 웰시의 스토리를 살펴보면서 지식 창업과 자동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영상에서 어떤 인사이트를 얻으셨나요? 저는 고객의 심연으로 들어가서 진짜 니즈를 찾아야 한다는 부분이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언급하지 않았는데 제가 발행하는 케이스 스터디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루는 비즈니스 컨설팅을 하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비즈니스에 대한 건 안 물어보고 링크드인 어떻게 키우냐, 어떤 컨텐츠 만들어야 하냐, 이런 질문이 훨씬 더 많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과 관련된 전자책 강의로 넘어가게 된 겁니다. 시작은 비즈니스 컨설팅이었지만 육십억을 찍게 만들어준 아이템은 링크드인 콘텐츠 시스템이었다는 것이죠. 이런 숨은 니즈를 발견하는 일, 앞으로 일 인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께 하나의 영감을 드릴 수 있는 영상이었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 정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동기부여학과 최영호였습니다.